천이백 넘어가면 유리창이 비싸, 비쌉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천사백짜리 온장을 유리창을 시키면 비쌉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이즈가 천이백, 그러니까 천이백 간격으로 그냥 끄는 거죠.
이현욱님을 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전세계에 살고 싶은 단독주택 칠레, 칠레 갑니다. 칠레 제가 올리는 영상 중에 칠레가 약간 가성비 좋은 집들이 많이 나옵니다. 역시나 딱 봐도 가성비가 <laughs> 좋아 보입니다. 뭐 이런 집인 거죠. 멋지네요. 골강판. <laughs> 골강판으로 넓은 지붕을 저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태양광 전지판도 보이네요. 집이 한 십오 평 됩니다. 십오 평이니까 뭐 요 정도 네 개 판으로 어느 정도 적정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당연히 말뚝을 박았죠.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어, 요 전면에 요 부분 좀 특이하죠. 특이하죠. 어, 커튼 월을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창을 이제 구조체에 낄 거냐 아니면 아예 하나의 벽으로 매달 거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매단 겁니다. 바깥에. 예를 들어서 이제 기초 위에 바닥장선이 있고 벽이 원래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유리를 여기다 중간에 끼잖아요. 이렇게. 그게 아니라 유리창을 이제 여기 프레임을 여기다 이제 매단 거죠. 바깥에다가. 커튼 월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구조 요 이 위아래 프레임을 요 나무 구조에다가 보강을 한 겁니다. 보강을 해서 커튼으로 쫙 만든 거죠. 그래서 어? 디자인이 특이한데? 뭐 이런 거죠. 전면 유리창을 어떻게 할 거냐 해서 요런 식으로 이제 만든 겁니다. 아니, 너, 이, 근데 이제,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 요게 이제 통창은 없어요. 통창은 이렇게, 이렇게 잘랐어요. 잘랐어. 왜냐면 요, 요게 천이백이 넘어가면, 폭이 천이백이 넘어가면 유리창이 비싸, 비쌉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천사백짜리 온장을 유리창을 시키면 비쌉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이즈가 천이백, 그러니까 천이백 간격으로 그냥 끄는 거죠. 어, 실내에서 봤을 때 아무래도 요게 있냐 없냐를 이제 고민할 텐데, 있어도 별 문제는 없습니다. 내부 사진 제가 보여드릴게요. 배면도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지붕이 좀, 아, 좀 너무 싼 거 아닙니까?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집을 이제 살다 보면 지붕 위가 어떻게 돼 있나? 이런 건 별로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사진에서 보이는 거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이 티가, 골강판이 티가 그 두꺼우면 비싸지거든요. 이것 같은 경우는 약간 이 얇으니까 약간, 약간 아, 좀 이렇게 뭐 이런 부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뭐 상관없어요. 얇아도 뭐 이렇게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인 거죠. 처마가 이렇게 일 미터 이상이 나온 겁니다. 뒤는 반대는 이제 배면은 거꾸로 이제 필요가 없죠. 처마가 창문도 없고, 그러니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딱 맞춰서 삼면만, 삼면만 있고, 요 창도 마찬가지로 바깥에 유리창을 붙인 거죠. 바깥에 이렇게 커튼월 방식으로 어디다 끼운 게 아니라 바깥에 딱 붙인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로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현관이 있, 있잖아요. 현관에 이제 지붕, 근데 포치는 아니더라도 처마는 있어야 되니까. 왜냐면 현관문 열었을 때 비가 들이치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지붕만 있을 거냐, 벽까지 할 거냐. 아무래도 벽을 하면 바람도 막아주니까 삼면을 이렇게 돌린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평면도 들어갈게요. 뒤로 들어간다. 뒤로 들어간다. 전면에, 이유는 이제 전면에 좋은 공간을 다 남향, 좋은 비, view를 다 가져야 되니까 현관을 가운데다 여기다 놓으면 이 전면이 깨지잖아요. 그래서 뒤로 들어간다. 예를 들어서 뭐 길이 옆에 있어도 돌아서 뒤로 들어간다. 그것도 좋은 방식입니다. 근데 너무 멀리 막 돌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땅이 이렇게 있어요. 땅이 이렇게 있어. 뒤는, 뒤는 길이 없고 전면에서 길이 있어. 전면에서. 그래서 전면에서 길이 있어서 막 뒤까지 돌아갈 필요는 없다. 옆으로 할 거냐. 옆으로. 옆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전면에 이 면을 다 좋은 실로, 방, 엘디케이로 다 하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로 들어가죠. 뒤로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넓은, 얘네들은 신발 문화가 아니니까 옷, 외투를 거는 이제 공간이 더 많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반대편은 현관에서 바로 화장실에 들어가는 게 편하다. 편하다. 이유가 뭐냐? 외부 활동이 많아서 그래요. 외부에 뭐, 뭐 텃밭도 하고 꽃도 심고 외부에서 뭐, 뭐 차도 마시고 이런 부분이 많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식구 들어와! 그런 거죠. 그래서 요, 여기 중문을 단다 그러면 중문 전에 화장실이 있는 게 좋습니다. 화장실은 천오백에 삼천이백, 엄청나게 넓은 운동장이죠. 그래서 샤워 부스, 변기, 항상 여기는 건식 화장실인 거죠. 여기만 습식, 물을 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들어왔을 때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방이 하나 있어서 삼천이백에 삼천육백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침대를 이렇게 놓고 우리는 옷장을 놔야겠죠. 옷장을. 벽이 있는, 아, 이 집은 벽이 있진 않아요. 벽이 있진 않은데 당연히 우리는 방 하나에 거실 주방 일 엘디케이를 간다 그러면 당연히 방이 있는 걸로 보겠습니다. 여기로 돌아가면 여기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주방이 있고 여기가 이제 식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주방은 덧문이 있어요. 덧문이. 덧문이 쫙 있어가지고 어, 뭐 싱크대도 있고 아무래도 여기 좀 약간 뭐 싱크대 설거지도 쌓이고 그러잖아요. 그렇다면 우선 급하니까 닫아두는 거죠. 닫아두면 이제 아무도 모른다 뭐 <laughs> 이런 겁니다. 벽난로 하나 있고요. 그래서 L, D, K가 이렇게 있는 거죠. 뭐 내부는 이제 내부는 이렇습니다. 내부는 나무 루바로 다 마감을 한 거죠. 창이 프레임이 없죠. 그냥 나무에 그냥 유리만 딱 끼워져 있는 겁니다. 이유는 바깥에다 붙였으니까. 바깥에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단면을 보시면 뭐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유리를 바깥에다 이렇게 붙였다. 그러니까 당연히 유리만, 안에서 봤을 때는 유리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커튼월 방식인 거죠. 요렇게 유리가 바깥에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위아래 프레임이 안 보입니다. 옆도 프레임이 안 보이고, 이거는 이제 왜냐면 가렸잖아요. 우리가 이런 거죠. 오? 오? 유리창 어떻게 했지? 위아래가 없다. 위아래가 어디 있다? 프레임이 바깥에 있다. 바깥에 있죠. 그래서 내부에서 봤을 때는 요, 요 나무로 요거만 보이니까 요, 요 선만 보입니다. 그래서 더, 이게 더 넓어 보이는 거죠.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나무 프레임이 이렇게 있으면 좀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시각적으로 그런 이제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레임을 이제 숨긴 거죠. 바, 이제 바깥에. 그래서 안에서 봤을 때는 유리와 나무만 있는 걸로 보이는 겁니다. 근데 가운데 이제 바가 이렇게 있는 거죠. 끊었으니까. 천이백으로 끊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열리는 창이니까 열리거든요. 요, 그것도 요렇게, 요렇게 슬라이딩으로 열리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현관이 이제 이렇게 있는 거죠. 현관 바깥에서 열면 내부에 이제 철판에다가 나무를 붙인 거죠. 나무를 이렇게 붙인 겁니다. 경첩이 없는 나무죠. 힌지가 여기 있는 거죠. 여기 바닥과 천장에. 그래서 돌아가는, 돌아가는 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틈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권하지는 않아요. 권하지 않습니다. 은행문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렇게 힌지. 아무래도 틈이 있어요. 밀폐성이 떨어집니다. 근데 이 나라 칠레는 뭐 더운 나라니까, 더운 나라니까 그래서 이렇게 데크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해놓은 거죠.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유리창에 대해서 오늘 조, 이제 좋은 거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일 점 칠 칠레 삼마로지 일 엘디케이 십오 평입니다. 편리성 좋죠. 가성비 좋고 에너지 효율은 보통으로 하겠습니다. 아이디어는 좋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배울 게 뭐냐면 창문을 아, 바깥에도 이렇게 다는구나. 거꾸로 이, 이 프레임을 앞에서, 앞에서 붙이는 거죠. 옆으로 이제 고정을 시키겠죠. 이런 식도 있구나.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좋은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봤을 때 아, 프레임이 안 보이네요. 진짜 깔끔하게 유리만 보이는 거죠. 라인과 라인. 걸레받이도 없죠. 걸레받이 할 수 방법이 유리니까 유리가 걸레받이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그리고 어우, 골강판 좋습니다. 가성비 극대화 십 점 만점에 팔 점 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